지금으로부터 약 오백 년 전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철썩 철썩.
옛날 어느 마을에 금슬 좋은 부부가 살고 있었어. 아휴, 저희가 언제 나으려나. 얼른 기운을 차려야 할 텐데.
이렇게 지극정성인 아내의 간호 속에서 남편은 하늘나라로 가버렸습니다.
아가 소시적에 장사였는디 어찌 저리 가불었을까?
그러게나 말이야. 와이프가 뭐 어떻게 해버린 거 아니야?
그려, 뒷집 개똥이가 청산가리를 쓱 까놓은 걸 봤겨.
웅성웅성웅성웅성웅성.
하, 당신들 나에게 말하기를 둘이 머리 휘어지도록 살다가 함께 죽자고 하셨지요. 그런데 어찌 나를 두고 당신 먼저 가십니까? 나와 어린아이는 누구의 말을 듣고 어떻게 살라고?
우덜이 잘못 생각했단가?
아니, 수작 부리는 거 아니야?
글쎄, 두고 보자고.
Three weeks later.
내 마음 어디에 두고 자식 데리고 당신을 그리워하며 살 수 있을까?
아이야, 아가 맘고생이 심했나봐.
지금 보니까 열녀가 따로 없네. 우리가 생사만 잡았구만. 우리가 앞으로는 잘 챙겨주자고.
그 후 여성은 마을 사람들의 배려와 도움을 받으며 아들과 오순도순 잘 살았답니다.
철썩 철썩.
원희야, 이야기 재밌었어? 자나 보네. <laughs>
지금까지 보았던 영상은 기록문화유산 원희엄마 편지를 저희 조가 각색하여 만들어본 애니메이션입니다. 원희엄마 편지는 내용 안에 나타난 당대의 사회적 가치나 시대상을 보여주는 등의 학술적 가치 또한 높지만 편지가 주목받게 된 것은 감정적 요소인 원희엄마의 애잔한 사랑입니다. 이러한 원희엄마의 감정, 인생의 스토리가 잘 드러나는 이 일화는 우리의 마음에 잔잔한 감동을 주며 여러 콘텐츠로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됐습니다. 이러한 원희 엄마와 같은 현대에서 다시 살아난 기록문화유산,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고 현대와 동떨어져 있는 화석 같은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콘텐츠가 되어 우리 주위에 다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원희 엄마와 같이 자신의 스토리를 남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먼 미래에 여러분의 이야기가 널리 퍼질 수도 있는 일이니까요.
아, 끝.